후텁지근한 공기에 아직도 여름인 듯합니다. 바다와 인접한 일부 지역에선 곳곳으로 열대야도 나타났고요. 현재 울산의 아침 기온은 25도, 습도가 85%까지 높게 올라와 있어서 체감 기온은 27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 동안의 늦더위도 계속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오늘 울산의 낮 최고 기온은 29도가 예상되고요. 울산 서부를 중심으로는 여전히 폭염주의보도 발효돼 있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낮 기온이 각각 32도와 31도까지 오르면서 예년 이맘때보다는 4도에서 5도가량 크게 웃돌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서 소나기 구름이 만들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mm 정도입니다. 오늘 동남권 하늘은 대체로 구름 많이 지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25도 안팎에서 출발하고요. 낮 최고 기온은 경주가 30도, 양산은 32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2.5m까지 약간씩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도 또 한 번 소나기 소식이 있고요. 이번 주 목요일부터 기온은 조금씩 낮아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